아, 뒤로 던지. 아유, 뭐해, 바로 가. 머리 조절, 머리 조절, 머리 조절해요. 상대 가져간다. 뒤로 한번 가봐요. 뒤로.
A매트 김동훈님 실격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A매트 김동훈님 어, 실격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아니야, 빼야지, 빼야지. 뒤로 가요. 방금 뭐 가르쳐줬어? 가르쳐준 거 뭐야? 머리를 하프 가드예요. 하프 가드야 그거. 그렇지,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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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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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침착하게. 이제부터 침착이야. 목깃 한번 뜯어. 목깃 한번 뜯어. 뜯어. 목깃 뜯어요. 그렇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니야, 안 걸려. 안 걸려. 들어요. 허리 세워. 허리 세워. 허리 세워. 허리 세워. 허리 세워요. 안 걸려. 허리 세워. 허리 끝까지 세워요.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버텨. 끝까지 하는 놈이 이기는 거예요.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끝까지 가. 끝까지 가. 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야죠. 할 수 있는 데까지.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그치, 그렇게 빼. 빼.
팔 먼저 빼자.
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거기서부터 내 베이스 잡아. 베이스. 어떻게 할 건지. 그렇지. 이제 뺄 수 있다. 뺄 수 있다. 뺄 수 있어. 다시. 다시 옆으로. 그렇지. 가! 가! 가!
트라이앵글 또 잡힌다. 트라이앵글 또 잡힌다.
진정해.
여기 보지 말고 상대방.
심호. 자, 삼 초. 삼 초 안에 평온해줘야 돼. 삼, 이, 일. 다리 세우지 마. 다리 세우지 마. 세울 거면 두 개 다 세워. 자, 트라이앵글 온다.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지금이 기회인데 뭐 해? 가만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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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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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 분 남았다. 이 분.
Knee slide 팍 찍어. 팍, 팍. 상대 손 잡아야지. 손 잡아야지. 뭐 해야 돼? 미친 것처럼 해야지.
이 분 삼십 초. 이 분밖에 안 남았어. 이 분. 다 해야 돼.
지고 있어요.
질 거야, 아까처럼. 계속 움직여요. 다시 끌고 와. 잡고, 잡고 끌고 와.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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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끝까지 가야지, 뭐해. 끝까지 가. 가, 가, 가. 지금 노래도 가. 가, 그냥 가라고. 찍어, 찍어, 찍어. 그립 어디 가야 돼? 오른손 어디 가야 돼? 바꾸고. 그렇지. 확 눌러. 일 분 안에 계속 움직여, 계속.
가야 돼.
빼! 위로 한 번 더. 그렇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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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반대 패스.
반대, 반대.
코리안도, 코리안도.
진짜, 진짜 오케이. 일 분, 일 분.
빨리 해야 돼, 이제. 뜯어.
좋아요, 좋아요.
뜯어. 뜯어. 패스해야지. 자, 가. 한번 가봐. 가봐. 코리안도 해봐, 코리안도.
해봐, 해봐. 뭐라도 해봐요.
코리안도. 계속 가, 계속.
트라이앵글 겁니다, 이거 트라이앵글 겁니다.
Double leg, single leg 패스 그대로 가. 가. 뭐해? 뭐해? 가. 가. 가.
지금, 지금,
가. 가. 계속 움직이라고.
계속, 계속.
계속 움직여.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왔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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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두 개 다 넣어. 두 개 다.
나이스, 나이스. 눌러, 눌러, 눌러. 잡아라, 잡아라.
돼.
잡아라, 잡아라, 그냥 잡아라.
됐어.
계속 그렇게.
남자 화이트 앱솔 김수현님.
유지, 유지, 가만히. 끝나, 못 끝나, 못 끝나.
김수현님.
좋았어. 웃어. 웃어. 네. 잘해. 일어나. 일어나. 뭐해, 바보같이. 네.